안녕하세요. 이번 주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은 바로 천백구십구 회 로또 당첨번호 추첨일입니다. 매주 기다리며 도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이번 주 당첨 가능성이 높은 번호들을 확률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. 지난 천백오십팔 회부터 천백구십팔 회까지 총 사십일 회의 로또 추첨 데이터를 분석한 내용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이 데이터를 통해 자주 출연한 번호와 최근 미출연 번호들을 파악하여 높은 확률로 출연할 가능성이 있는 번호들을 추려냈습니다. 최근 총 사십일 회 중 가장 자주 등장한 번호는 삼 번 십일 회 출연, 칠 번, 이십일 번, 이십팔 번, 이십구 번, 삼십칠 번 각각 구 회 출연입니다. 이 번호들은 매우 자주 등장했기 때문에 이번 천백구십구 회에서도 당첨될 확률이 높습니다. 자주 등장하여 출연 빈도가 높은 최근 출연 번호는 팔 번, 십육 번, 십칠 번, 이십사 번, 이십칠 번, 삼십구 번. 이 번호들은 과거에도 자주 등장했고 최근에도 등장하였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등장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조금 덜 자주 등장했지만 최근 미출연 번호는 사 번, 십 번, 십일 번, 이십 번, 삼십일 번, 삼십오 번. 이 번호들은 과거에 당첨 빈도가 높았기 때문에 이번 추첨에서도 당첨 확률이 큽니다. 최근 등장한 번호 중 이번 주 출연 가능성이 큰 번호는 이 번, 십사 번, 십오 번, 십구 번, 삼십 번, 삼십육 번. 이 번호들은 최근 등장한 번호들로 이전에도 비슷한 패턴으로 다음 회차에 자주 나온 적이 있어 이번에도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오랫동안 등장하지 않은 장기 미출연 번호는 사십사 번 십구 회 미출연, 십팔 번 십팔 회 미출연, 이십오 번 십사 회 미출연, 삼십이 번 십삼 회 미출연, 사십이 번 십일 회 미출연, 이십이 번 십 회 미출연입니다. 이 번호들은 장기간 나오지 않았지만 이런 번호들은 언제든 다시 나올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주 로또 당첨번호 예측입니다. 이제 이번 주 로또 추첨에서 높은 확률로 당첨될 가능성이 있는 번호를 다섯 개로 조합해 보았습니다. 이 조합들은 자주 출연한 번호와 최근 미출연 번호를 적절히 혼합하여 구성하였습니다. 첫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. 삼 번, 칠 번, 이십일 번, 이십사 번, 이십구 번, 사십이 번. 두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. 팔 번, 십육 번, 십칠 번, 이십칠 번, 삼십이 번, 삼십구 번. 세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. 사 번, 십 번, 이십 번, 삼십일 번, 삼십오 번, 사십사 번. 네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.
이 번, 십사 번, 십오 번, 십구 번, 삼십 번, 삼십육 번, 다섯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. 십일 번, 십팔 번, 이십이 번, 이십오 번, 이십팔 번, 삼십칠 번입니다. 오늘 제시해드린 예상번호는 참고로 활용하시고 자신만의 직감과 조합도 꼭 함께 담아보세요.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로또는 어디까지나 재미로 참여해야 한다는 점. 확률에 너무 의존하지 않고 이번 주 여러분만의 행운을 믿어보세요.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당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한 로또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로또는 재미로 하지만 꿈은 크게. 그럼 모두들 이번 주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